자, 남해 사랑해요.
그분의 정신을 기리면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야.
거의 충원의 길입니다.
옛것과 새것의 만남을 여전히 있는 이 드라마틱한 이 장면을. 남해로 오세요.
오세요. 남해로 오세요.
남해로 오세요.
끝까지 책임을 안수해야 돼.
아, 숲이 너무 좋다.
너무 나무도 너무 이쁘다.
너무 좋아.
이순신 호국길 아닙니까? 그 남해 바래길이 총 열네 코스가 있는데 그 중에 개통된 게 아홉 개입니다. 아홉 개인데 그 중에 하나인데 저희들 이름이 전체 이름은 남해바래길입니다. 조개를 캐러 간다, 해산물을 캐러 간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옛날 우리 조상들이 어 여기 이제 해산물 캐러 가고 했던 삶의 길.
와, 아주. 야, 이 반바.
아, 야, 야, 보통 아니다.
어, 잠깐. 스톱, 스톱, 스톱.
아니요, 밟지 마시고, 예. 밟지 마시고.
밟지 말고.
안 밟아요.
밟아놓고 뭘?
아니.
안 돼요, 다쳐.
자, 얘를 쳐, 얘를 쳐.
어떻게 잡아, 어떻게 잡는데? 잡는, 아니, 잡는 방법이 있어. 아이고, 참, 형님. 잡는 방법을 이렇게 잡아야지.
아.
아니, 대장님, 여기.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이거, 야, 야, 진짜 괜찮다.
아, 내가 발견했다. 십 원씩 내놔. 빨리 십 원씩 내놔.
<laughs> 매표소 차립시다.
오백 원도 아니고.
나 아이스크림 팔고.
됐어?
얘가 봐, 얘 봐, 얘 봐, 얘 봐.
그 십 원짜리 내놔. 이거 열 명이 찍어서 그 나무 때문에 가려지잖아.
짠.
됐어.
아, 좋아. 아, 좋아. 웅장해, 웅장해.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아름다운 자연을 해놓은 곳에 여기가 지금 뭐래? 역사길, 옛길, 가랑길 테마로 선정한 곳이 여기 이 길이래.
남해대교로 오세요.
오세요.
나도 찍어줘.
시원하다 여기 오니까.
아니야, 끝없이 있어, 끝없이.
아, 자연굴이야.
빨리 와, 이거 무서워.
뭘 무서워.
그래서 갖고 왔는데.
고구마꽃.
얘 종자가 따로 있나?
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흔하진 않아.
아니, 당신 고구마꽃 봤어?
어휴, 피는데 흔하지는 않아.
진짜 꽃이 피긴 피다. 아니, 고구마도 덤불도 안 나가는데 꽃이 피네. 그러니까. 아유.
됐어. 다음.
아니야, 한, 한 시간.
다음 없어?
자들 찍어라, 자들.
야, 마틸다.
멋지네. 오, 저 꼭 저 먹, 먹었습니까, 저거? 거북이 같습니까? 아이고, 막, 바퀴벌레. 우리 지금 항상 올 때마다 바퀴벌레 왔다, 바퀴벌레.
오, 석류다. 석류 주렁주렁 달렸네. 와.
아, 못 잡았죠?
타고 가면 안 돼, 타고 가면 안 된다, 타고 가면.
잡기 힘들어.
됐어요, 됐어. 자, 얼굴만 쇽쇽 내밀어, 얼굴만. 하나, 둘. 오케이.
이거 뭐냐, 동백이냐?
여기가 이제 일학사. 일학사.
얘 보이는 여기가 관음포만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어슬리고 저기가 이냉이라는 곳이에요. 요 만으로 보아하면 이 만으로 모아놓으면 여기가 끝이 나거든요. 어린이들이 이런, 이런 질문을 해요. 야, 어떻게 배 열두 축으로 삼백삼십삼 척을 이길 수가 있어?
나오라고요?
명량에서 어떻게 이겨? 이렇게 물어보면은 아이들 한 소리 거의 대부분이 이순신 장군이니까 이래. 임진왜란에서 이순신 장군이 탁월한 능력도 필요했지만은 이순신, 그 임진왜란에서 결정적으로 이기게 된 거는 우리나라가 가지고 포입니다. 천지횡항 포예요. 그리고 배입니다. 우리나라의 배는 평저선이에요. 평저선. 바닥이 평평해요. 배가 커요. 일본 놈들이 배는 새끼분할이라고 해가지고 첨두선에 배가 뾰족해요. 속도는 굉장히 빠른데 이게 멈추면 빙 돌아와야 되고, 우리나라 배는 어때요? 그냥 여기서 틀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학익진이 가능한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지형을 몰라서 요놈들이 물이 빠지면 갯벌이 되잖아요.
그치.
요 뾰족한 놈들 물이 빠지면 다 넘어져 버리잖아요. 여기 물이 다 빠져요. 지금 물이 빠져버리면 여기가 바로 뻘밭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배는 뻘 위에 서 있을 수가 있는데 요런 배는 다 넘어져요. 그리고 우리나라 함포는 이게 이백 미터, 오백 미터, 육백 미터, 일 킬로미터까지 날아갑니다. 포가. 외놈들은 그걸 때리지 못해요. 근데 일본 놈들이 하는 거는 제일 뭘 잘하냐 그러면은 등선 육박술이에요. 배에 올라가서 칼싸움하는 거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조선 병사 이십 명하고 일본 사무라이 한 명하고부터 우리가 안 될 정도인데 왜? 그놈들은 칼질을 백 년 동안 하고 백 년 동안 싸움만 하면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놀았잖아, 대충. 그런데 다행히 배가 있습니다. 이 배가 결정적인 승리의 요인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어, 요 말씀 드리고, 요 말씀 드리고, 이제 뭐, 우리 그, 아, 오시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